안녕하세요. 김성훈입니다. 오늘은 블로그에 올렸던 소식인데요. 과연 애완동물로 인해서 타인이 피해를 입었을 때 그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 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지속적으로 애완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실제 산책길이나 아파트 단지 등에서도 애완동물을 데리고 다니는 사람들을 매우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같이 증가하고 있는 사건 사고가 하나 있죠. 바로 애완동물에 의해 타인이 피해를 입는 사건 사고가 매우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 언론에서도 자주 소개는 됐었지만 연예인 최모 씨의 반려견이 엘리베이터에서 타인의 다리를 물어 사망케 하는 아주 끔찍한 사고가 있었지요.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판례는 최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소개된 내용이고 애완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나 키우지 않으시는 분들에게 모두 유익한 내용이라 생각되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해하기 편하고 재미있도록 실제 내용과 다르게 각색되었다는 점 참고해 주셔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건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천십구 년 어느 여름날 목이 말라 시원한 것을 마실 겸 A씨는 집 앞에 있는 편의점으로 가볍게 반바지와 반팔을 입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때 반대편에서는 고양이를 데리고 어떤 주인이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요. A씨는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라 별다른 주의를 하지 않고 가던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고양이가 갑자기 A씨에게 달려들어 A씨의 허벅지를 할퀴었고, 그로 인해 A씨는 허벅지 대퇴가 열리는 상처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A씨는 이 주간의 치료가 필요하게 되었지요. 그런데 실제 상황에서 아마 당사자 둘이서 합의가 잘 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결국은 A씨가 고양이 주인을 고소하게 되었는데요. A씨의 주장은 이러하였습니다. 나는 고양이에게 아무런 위협이 될 만한 행동을 하지 않았다. 그냥 지나가고 있었는데 고양이가 갑자기 공격한 것이니 이 피해를 모두 보상하라. 고양이 주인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제 고양이는 굉장히 순하고 착합니다. 단 한 번도 사람을 물거나 할퀸 적이 없습니다. 분명 위협이 될 만한 행동을 상대방이 먼저 했을 것입니다. 또는 주변에 자동차가 많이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자동차의 경적 소리 등에 놀라서 흥분을 하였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
이렇게 서로 주장을 하였고 경찰은 고양이 주인의 과실을 인정하여 검찰에 넘기게 되었고 결국은 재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누구의 주장이 과연 옳은 것일까요? 정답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재판부는 고소한 A씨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고양이 주인의 과실을 인정한 것인데요. 지금부터 판례의 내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잠시 판결문의 중요 부분만을 골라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고인이 함께 산책을 하던 고양이가 갑자기 마주 지나가던 B에게 달려들어 그의 허벅지를 발톱으로 할퀴었는데, 그 당시 A씨가 고양이를 자극할 정도로 가까이 가거나 그 밖에 고양이를 흥분시킬 수 있는 어떠한 행동을 한 것으로 보이지는 아니하는 점에 비추어 보면 피고인이 고양이를 데리고 산책을 함에 있어 고양이가 갑자기 다른 사람을 물거나 할퀴는 등 해를 끼치지 아니하도록 고양이의 목줄 길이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등의 필요한 조치를 하지 아니한 사실을 인정할 수 있다. 나아가 피고인과 함께 산책을 하던 고양이가 지나가던 차량에 놀라 갑자기 흥분하여 지나가던 A씨에게 달려든 것이라 하더라도 고양이의 이와 같은 행동 습성은 고양이를 키우는 피고인으로서는 충분히 알 수 있었던 것이라 할 수 있으므로 이에 대비하여 피고인이 고양이가 갑자기 다른 사람을 물거나 할퀴는 등 해를 끼치지 아니하도록 고양이의 목줄 길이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등의 필요한 조치를 하지 아니한 것도 피고인의 과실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다. 다만 피고인에게 그동안 형사처벌을 받은 전력이 없는 점, 그 밖에 피고인의 나이, 성행, 환경, 범행의 동기, 수단과 결과, 범행 후의 정황 등 이 사건 변론에 나타난 모든 양형의 조건을 종합하여 주문과 같은 형을 정한다. 어떠셨습니까? 판결이 쉽게 정리되어 있죠? 결국 고양이나 강아지를 데리고 다니시는 분들은 항상 애완동물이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주의 의무를 다 해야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지나가는 행인들은 반대편에 있는 고양이나 강아지가 귀엽거나 이쁘다고 해서 함부로 다가가서 만지거나 안아주는 등의 행위를 하면 애완동물이 위협을 느껴서 공격을 할 수 있으니 그 점을 또 참고해 주셔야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와이프나 저희 딸 같은 경우도 지나가는 강아지를 보면 귀여워서 그쪽으로 가고는 하는데요. 그러다 공격당하면 참 난감하겠죠.
그렇기에 선의의 마음으로 다가가는 것도 조심해서 하셔야 하고, 주인의 입장에서는 반드시 목줄을 매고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며 안전 의무를 다 지켜주셔야겠습니다. 알려드린 판결처럼 주의 의무를 다 하지 않는 사람에게 과실이 인정되는 판결이오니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이런 사건 사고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모두가 조심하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